완도 돌문어입니다. 오늘도 돌문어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요. 저희도 오늘 돌문어를 가지고 왔습니다. 돌문어는 살아있는 돌문어를 얼음 채워서 보내두고 있고요. 지금 재구매가 정말 많습니다. 완도 돌문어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저희 집은 낙지집이다 보니까 낙지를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계속 계속, 계속 입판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리가 긴 롱다리 보성 뻘낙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성 뻘낙지가 다리가 길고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보성 뻘낙지 지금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고요. 다리가 롱다리인 보성 뻘낙지, 탕탕이, 볶음, 연포탕 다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오늘 전복 가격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특히 6, 7미 사이즈가 굉장히 많이 떨어진 걸 알 수가 있고요. 설날에 비해서 많이 떨어진 완도 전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저희 집은 전복집이다 보니까 전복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6, 7미, 7, 8미, 8, 9미 다양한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새꼬막도 판매합니다. 국내산 새꼬막 3kg에 35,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국내산 새꼬막의 모습이고요. 감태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국내산 감태, 겨울철이 제철입니다. 겨울철이 제철 국내산 감태를 드셔보세요. 5kg, 10kg 단위씩 판매하고 있고, 그리고 낙지 젓갈도 판매합니다. 낙지 젓갈, 오징어 젓갈, 젓갈 쌈장도 판매하고 있고, 500g, 1kg 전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원산지도 다 이렇게 표시해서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신안 암치 통홍어도 판매합니다. 홍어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겨울철 제철의 홍어고요. 맛있는 홍어입니다. 통영 깡꿀 판매합니다. 통영 깡꿀, 양식굴은 통영산이고요. 400g부터 판매하고 있습니다. 400g, 800g. 그리고 매생이도 판매합니다. 매생이하고 양식 통영 깡굴 세트로 판매하고 있고요. 매생이는 국내산입니다. 멍게도 판매합니다. 국내산 멍게 3kg, 5kg 단위씩 판매하고 있고요. 멍게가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가리비도 판매합니다. 통영 홍가리비고요. 3kg, 6kg, 10kg 단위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안도 해삼입니다. 500g도 판매하고 있고 1kg, 2kg. 그리고 보시면은 영광굴비 두 가지 종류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종류고요. 전문가가 간을 해서 딱 맞습니다. 부세 보리굴비도 인기가 좋습니다. 부세 보리굴비는 원산지는 중국산이고요. 가공은 영광에서 했습니다. 사이즈가 크고 맛있고요. 그리고 황태 대가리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500g에 두 봉지씩 판매하고 있고 육수용으로 가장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또아리 미역도 판매합니다. 또아리 미역 같은 경우는 한 개씩 롤로 감아져 있고요. 미역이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곱창 돌김 판매하고 있습니다. 곱창 돌김 한 토, 두 토씩 판매하고 있고 곱창 돌김이 맛있습니다. 싱싱하고 맛있고요.